생리통약이나 생리 때 좀 도움될 수 있는 영양제 간단하게 알려줄게. 아니, 내가 안 챙겨주겠다는 게 아니고 이제 내가 바쁘고. 첫 번째로 신영이가 생리 때 항상 붓기가 좀 동반되잖아. 그래서 내가 챙겨주는 게 뭐냐면 파마브롬 성분 들어간 진통소염제거든. 진통소염제 성분에다가 이뇨제 성분이 살짝 들어가서 붓기를 좀 빼준다고 보면 돼. 벌써 많이 먹었잖아. 많이 먹었는데도 통증이 좀 잘 안 잡히면 내가 늘 챙겨주는 게 마그네슘 그리고 오메가쓰리 챙겨주잖아. 그거 적극 섭취해주면 좋고, 생리 때 특히 혈이 좀 많이 소진되기 때문에 철분제 꼭 챙겨주면 좋아. 좋다는 거 이렇게 액상형으로 갖다 줘도 비리다고 잘 못 먹잖아. 요즘에는 츄어블이나 가루 형태로도 잘 나오기 때문에 뭐 취향에 맞는 걸로 생리 때마다 챙겨주면 돼. 마그네슘 자체로는 뭐 스트레스 완화에도 좀 도움될 수 있고 수면에도 좀 도움될 수 있거든. 생리 때 막 잠 안 오고 막 화나고 막 이러면 마그네슘 꼭 적극 챙겨줘. 내가 그래서 자꾸 일부러 챙겨줘. 그리고 오메가쓰리는 이제 통증에 관여하는 염증 수치를 좀 낮춰줘서 보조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거든. 한 이삼천 밀리리터로 좀 증량해서 먹어도 좋아.